지 몸이 가려우니까 저렇게 그냥 뒹구는 거지. <laughs> 안녕하세요. 좋은 시간입니다. 신세대 다육에 이렇게 일찍 출근해 보기는 또 처음입니다. <laughs> 바깥에다가 오늘, 오늘 비 소식 있잖아요. 많이 가물었잖아요, 여러분. 또 농사도 또 시작해야 되고 여러 가지가 그래서 가물고 또 산불도 그렇고 비가 좀 시원하게 한바탕 내려줘야 되는데, 저 사는 시흥은 약간 아침에 비 오더니 지금 아직도 안 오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인천은 바깥에다 이렇게 화분을 해놨기 때문에 제가 일찍 왔어요. 비 쏟아지기 전에 이거 촬영하려고. 그랬더니 지금 빛낫이 듭니다. 여러분 빛낫이 든다고 하면 알아들으십니까? 지금 비가 한두 방울씩 떨어지고 있단 말씀 드리는 거예요. <laughs> 옛날 사람인가요, 제가? <laughs> 자, 요렇게 모아 모아 굉장히 식재하기 좋은 식재하기 좋은 아이들은 아주 착한 가격이랍니다. 지금 사장님이 이런 화분들 거의가 마진이 없답니다. 쓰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좋은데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에, 근데 이제 그 또 이 신세대는 포장하고 뭐 이러고 저러고 하다 보면은 에, 크게 이익이 없답니다. 그래도 분갈이 하기 좋은 계절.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이쁜 화분들 하나하나 올려봅니다. 어떤 것부터 갈까요? 그 번호를 말씀하시는데 번호를 저희가 꼭 번호를 매겨야 될 때는 번호를 매겨드려요. 근데 이 이름이 있기 때문에 이거 보시고 이렇게 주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늘 말씀드리지만 화분은 자막 올라가지 않습니다. 자, 여주사각 하로분이랍니다. 십사 곱하기 십삼입니다. 만 삼천 원씩입니다. 요거 보이시죠? 잘 보이시죠? 자, 요거 아주 식재하기 좋은 아이입니다. 요런 아이 이렇게 좋습니다. 저도 이런 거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 어, 어, 제가 그 원래 있던 그 명품 다육이, 그 명품 다육이 매매가 돼서 또 이 두 번째 지어놓은 데가 있어요. 지금 그쪽으로 다 옮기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쪽으로 이사를 했는데 어제까지 이사를 다 마쳤는데 거기 사장님이 옮겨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사모님이랑 무슨 놈의 화분이 그렇게 많이 해요. <laughs> 다육이 키우다 보면요 남는 건 화분이에요, 여러분. 그죠? 여러분도 그러실 거죠? 그러신 거죠? 그러시고 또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또 하시다 보면요 화분이 많이 남아요. 그 다육이에 맞춰서 또 화분을 사게 되고 하다 보면 또 이쁜 게 나오면 구매하게 돼서요. 아, 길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쁜 화분이 있다고 아주 이거 그 뭐라 그러죠? 쓸모 있는 화분이에요. 요 화분 여주 사각 하로분 십사 곱하기 십삼입니다. 에, 정사각형이에요. 그래서 높이가 십삼입니다. 만 삼천 원에 가고요. 지금 요거 보고요 사장님하고 웃었어요. 사장님이 이거 뭐라고 한 줄 알아요? 요강같이요. <laughs> 이거 좀 치우고 좀, 잠깐만요. 밑에 걸레적거리는 게 있어서 제가 움직일게요. 아, 지금 이 요강 같답니다. 이 요강같이 사이즈 커서 좋답니다, 사장님이. <laughs> 그리고 웃었어요. 예, 젊은 분들은 요강, 요강 아시나요? 어, 아, 저도 요강, 요강 세대는 아닌데, 요강 세대인가? 어려서 요강 있었나? 어, 그렇다고 하고요. 자, 요렇게 사이즈가 좋은 여우분입니다. 네 가지 색깔 있습니다. 십사 곱하기 십삼입니다. 원형입니다. 이 아이 팔천 원에 갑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렇게 좋은 요강 화분입니다. 요강 화분. <laughs> 사장님이 요강 화분이랍니다. 아, 사이즈 좋은 여분 색깔은 네 가지 있습니다. 이거 십사 곱하기 십사 팔천 원입니다. 가격대 좋습니다. 요 색깔이, 어, 이거 멋있다. 검정, 검정이 들어갔는데도 멋있네. 이 그림이 참 같이 어우러지네. 이렇게 하고 요 색깔하고요. 요런 핑크핑크 하는 거 있고요. 그린 색깔. 이거 그린 색깔이라. 아, 요이가 그러네. 그린에 가깝네. 여기는 약간 남색. 이렇게 사장님이 금방 말씀하셨습니다. 요강 같은, <laughs> 웃어. 본인이 해놓고도 웃어요. 요강 사이즈 같답니다, 여러분. 어, 사이즈 좋은 여우분 네 가지 색깔 있습니다. 십사 곱하기 십삼입니다. 팔천 원에 간답니다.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이제 캔디 네 가지 색깔입니다. 캔디, 캔디 여섯 가지 색깔이랍니다. 개당 삼천 원입니다. 칠 곱하기 칠 점 오. 육 종 구매 시 하나 더 증정합니다. 캔디, 여, 여, 캔디 화분인데요. 여섯 가지가 있고요. 개당 삼천 원인데 여섯 개를 구매하시면 하나가 더 간답니다. 칠 곱하기 칠 점 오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해놨습니다. 요렇게 보시고 요렇게 색감은 요렇게 보세요. 이쁘다. 또 이러면 구미가 당겨. 그래서 화분이 엄청나게 많아. 거기 내 이삿짐 옮겨주시다 보더니 화분이 너무 많으니까 놀래 놀래. 요런 아이 요렇게 해서 둘, 요렇게 해서 가지 색깔 맞죠? 그리고 요렇게 생겼답니다. 사각입니다. 가로 세로고 칠 점 오는 높이입니다. 어, 캔디 여섯 가지 색깔인 거고요. 개당 삼천 원이고요. 육 종 구매 시 하나 더 증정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나란히 나란히 놨습니다. 항공샷 보여드릴게요. 이쁘죠? 그리고 저기 에, 그 작은 아이들 심기 딱 좋아요. 어, 십 센티미터 빨간 포도 이하서부터 십 센티미터까지도 심어도 딱 좋아요. 안녕하세요, 요선씨. 예, 일찍 제가 일찍 오늘 출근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 네네네네.
아니, 주문이 또 들어와가지고요.
어, 네네.
매만하고 집중하느라.
자, 이거는 모모 육각분이랍니다. 육 종입니다. 모모 육각분, 어, 곱하기 육 종에 만 오천 원이랍니다. 여섯 개에 만 오천 원. 오 곱하기 칠 점 오입니다. 아이고, 깜찍하게도 생겼어요. 이거 보세요. 육, 모모 육각분. 예. 너무 깜찍해라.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긴 색깔은요, 요렇게, 요렇게 보여드릴까요? 두 개, 요렇게, 요렇게. 자, 이렇게 육 종에 둘, 넷, 여섯 개, 육 종이죠. 나란히 나란히 놨습니다. 요 아이는 모모 육각분 육 종에 만 오천 원입니다. 에, 오 곱하기 칠 점 오입니다. 높이가 칠 점 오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이뻐라. 깜찍합니다. 아주. 그리고 깔끔해요. 화분이. 화분이 여기 아주 너무너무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아, 화이트. 이런 아이들 여섯 개 만 오천 원에 갑니다. 모모 육각분 육 종에 만 오천 원, 오 곱하기 칠 점 오입니다. 칠 점 오는 높이입니다. 그리고 이제 모모 마름모분입니다. 모모 마름모분 칠 곱하기 사 곱하기 육입니다. 육 종에 만 오천 원입니다. 참 화분들 참, 어, 어찌 이렇게, 이렇게 생겨서 그래. 마름모꼴이랍니다. 모모, 모모 마름모분 칠 곱하기 사 곱하기 육입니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육 종에 만 오천 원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조금 전에 그 육각분하고 거의 비슷한 색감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똑같아요. 근데 이제 이게 모델 저기만 달라요. 모델만. 이 사이즈 이렇게 요것만 다릅니다. 모양만 다른 거죠. 이런 색감이나 그림은 비슷비슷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란히 나란히 놓으면 상당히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그래도 화분이요, 막상 쓰려고 보면요 마땅찮아요. 그러니까 또 거기에 맞는 걸 또 사게 되더라고. 저도 에, 엄청나게 많거든요. 진짜 그 두 분이 놀랄 정도면 제가 많은 거거든요. 그죠? 이렇게 저도 그렇게 많은지 몰랐습니다. 이사할 때마다 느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모모 마름모분을 칠 곱하기 사 곱하기 육입니다. 육 종에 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다나 사각 긴분입니다. 제가 이렇게 앉아야지. 잠깐만요. 제가 여기 음, 자, 다나 사각 긴분 개당 만 이천 원, 십 곱하기 십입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아름다워요. 아름답죠, 여러분? 이렇게 아름다운 모모 사각 긴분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려요. 이렇게 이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쁜 색깔이 둘, 넷, 여섯, 일곱 가지 색깔이네. 무지개 색깔이네. 일곱 가지 색깔이 있는 이, 이 다나 사각 긴분 만 이천 원, 십 곱하기 사각입니다. 어, 가로 세로 십이고 높이가 십이입니다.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그죠? 이렇게 이쁘죠. 배수구는 그냥 빵 뚫렸습니다. 빵. 빵 뚫렸고요. 이렇게 좋습니다. 음, 좋아요. 좋아요. 재질도 너무 좋아요. 재질이 소재도 좋습니다. 이 아이. 그리고 또 요런 아이. 아, 입체로 돼 있어요. 입체로. 색깔을 이렇게 입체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그리고 요 색깔 보라, 그리고 남색이라고 그래야 되죠. 이거 코발트색, 남색, 남색이죠. 너무 이뻐요. 그리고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요거는 연핑크.
인디안 핑크 같아요. 거기가 아주 화병이, 화병에가 이쁜 꽃이 이쁘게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요런 있고, 그리고 요 색깔도 참 멋있네. 요 아이도 멋있고요. 요것도 상당히 멋있습니다. 이렇게 다 멋있습니다. 이렇게 요런 아이들 이쁘죠 여러분? 자, 다나 사각긴분 요거는 만 이천 원입니다. 개당 십 곱하기 십입니다. 그리고 비슷한 걸로 갑니다. 정사각입니다. 이거는 정사각형입니다. 잠깐만요. 자, 다나 정사각 개당 만 원이랍니다. 십 곱하기 구입니다. 조금 전에 보여드린 거하고 비슷해요. 잠깐만 이쪽으로 놓고 비슷한데 요거 옆에 하고 같이 비교해 드릴게요. 요렇게 노, 노, 높이가 차이가 나요. 아까 거는 십 곱하기 높이가 십이인데 이거는 구예요. 요렇게 차이가 나는 겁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 정도, 요 정도. 요거는 정사각이에요. 근데 요렇게 요 색깔이 있고요. 어, 아름답죠 여러분? 그죠? 하나, 요 아이가 있고요. 요 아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아, 색깔이 참 이쁘다. 어, 얘도 이쁘고. 얘 캔디, 이 캔디 요것도 삼천 원짜리 너무 이쁘고. 이쁘죠 여러분? 이렇게 요런 아이가 요렇게 진열되어 있습니다. 요거 다 꽃이 달라요.
꽃 색깔이 약간씩 틀리더라.
꽃이 다르고 화분이, 어, 화병에게 화병이 달라.
화분이. 예.
화병도 다르지만 꽃도 살짝살짝 다 달라. 살짝살짝. 자, 다나, 다나 정사각들 만 원에 십 곱하기 구입니다. 이뻐요. 상당히 이쁩니다. 만 원에서. 나란히 나란히 한번 더 보세요. 이렇게 색깔별로. 색깔별로 줘도 해도 되고요. 같은 색깔을 나란히 해놔도 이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아, 나 이제 그거.
음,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많이 구입을 해가지고 그렇게 화분이 많은 것 같아요. 저도. 자, 여러분 이렇게 요 아이도 참 이쁘죠. 요건 직사입니다. 다나 사각 긴분. 이렇게 해서 요거는 십 곱하기 십이 만 이천 원. 요거는 다나 정사각형 십 곱하기 구에서 만 원입니다. 이 가격대 상당히 좋은 거랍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이럴, 이럴 기회에, 어, 이런 기회에 한번 구매. 이거 지금 이거 저희 따끈따끈한 신상입니다, 여러분. 신상이죠, 사장님?
네.
이거 저희 지금 밑에 있는 애들 다 신상이에요. 따끈따끈한 신상으로, 신상으로 지금 오늘 모셔드려요. 음, 저희는 작년 겨울에 <laughs> 가지고 있는 뭐 이렇게 루디아나 뭐 이런 서인경 화분들 거의 저희는 음, 굉장히 착한 가격에 정리를 거의 다 했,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새롭게 이렇게 새롭게 선보이는 다나, 다나 정사각형. 오, 일찍 오시네, 손님. 어, 사각긴분 요런 아이, 모모 마름모 한 번 더 보여드려요. 비춰드려요. 아, 이렇게 다시 다나 사각긴분 만 이천 원 요런 사이즈고 요런 모양이고요. 그리고 다나 정사각형은 요런 모양입니다. 사이즈 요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모모 마르모 분 칠 곱하기 사 곱하기 육, 육 종에 만 오천 원인데 이렇게 멀리 붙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 아이 모모 육각분 육 종에 만 오천 원, 이렇게 오 곱하기 칠 점 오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요 아이 캔디 여섯 가지 개당 삼천 원, 육 종 구매 시 하나 더 갑니다. 칠 곱하기 칠 점도 이렇게 요렇게 화분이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요거, 요거 해드려? 이게 전부 몇 개냐 요거나?
그게
이백칠십오 개냐 이백육십오 개?
그저 우리 사서 가서 똑같아요.
없어, 안 적어놨어. 아니 얼마, 아니 몇 개인지를 모르니까.
형, 이렇게 몇 개 들어왔지?
먼저 이백칠십오 개 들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이렇게 해서 캔디 여섯 가지 색 개당 삼천 원, 칠 곱하기 칠 점 오, 육 종 구매 시 하나 더 가고요. 그리고 요광화분이라고 사장님이 얘기하신 사이즈 좋은 여우분 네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팔천 원입니다. 십사 곱하기 십삼입니다. 요렇게 색깔이 은은하고 아름답습니다. 고급집니다. 이렇게 아주 고급진 요 아이들은.
이백오십 개 들어왔어요.
응? 개수 몰라.
이백오십 개. 이렇게.
이백오십 개. 응. 그리고 여주사각 활호분 마지막으로. 이제 얘가 처음 시작이었는데 이제 막 끝으로 더 한번 보여드려요. 여주사각 활호분 십사 곱하기 십삼 만 삼천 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름표 화분에다 식재하면 이름표가 필요하죠. 이름표 이거 이백오십 개랍니다. 이거 한 봉지에 이백오십 개인데요. 요거를 오천 원에 이름표 이백오십 개를 이백오십 개를 색색이 있습니다. 색색이 요 아이를 오천 원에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은 아유, 비 오기 전에 끝냈습니다. 비 오기 전에 아침에 일찍 출근해서 비 오기 전에 끝냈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도 해피하세요.